한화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2일 월요일 HBC 뉴스입니다. 한화생명은 베트남 법인의 영업 개시 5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실시했습니다. 한화생명 이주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화생명 베트남 법인은 영업 개시 5주년을 기념하여 한화라이프데이를 제정하였으며, 지난 3일 그 첫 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각 부서 및 영업점별로 다양한 행사를 통해 한화그룹을 이해하고 글로벌 한화인으로서 주인의식을 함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월 첫째 주 월요일마다 실시하는 이 행사는 전국의 7,000여 임직원과 FP들이 회사 티셔츠 및 회사 로고가 새겨진 오토바이 헬멧을 착용하고 출근함으로써, 회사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고 Hanwha Life 브랜드 홍보대사로 활동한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은 현지 직원의 모기업에 대한 자부심과 2017년 Quality No.1, 2020년 Quantity Top 5 달성에 대한 자신감을 고취함으로써, 베트남에서 우리도 일류 기업이 될 수 있다는 1등 문화 확산의 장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한화금융네트워크 한화생명 이주연입니다.